자, 연일 보안 이슈가 뜨겁죠? 자, 내일 신규 상장하는 페스카로를 주목해봐야겠습니다. 자동차 사이버 보안 그랜드 슬램을 달성한 회사고요. 국내 최초로 오토바이삭과 전략적 파트너십도 체결을 했네요. 자, 오늘 중요한 건 왜 그러냐면 테라퓨가 오늘 공모가 대비 100% 상승을 했고요. 자, 최근 아우토 크립토 동일한 업종이죠. 사이버 보안 관련주가 급등세가 나오고 있으면서 쇼츠에도 한번 소개드렸던 종목이네요. 내일 시초가 공략해보시고 10%에서 20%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게 있습니다. IBKJ 22호 스펙 12일까지입니다. 금요일날 거래가 정지가 됩니다. 날짜를 보시면 12월 29일날 재상장을 하게 돼 있죠. 자, 이 종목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추가 시세 나올 가능성 매우 높아 보입니다. 이 거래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눌림에서 공략해 보시면 좋겠다 안내드려 볼게요. 자, 김부장과 함께 하실 분들 텔레그램 구독 신청은 80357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